조금 아까 이게 풀어주던 거하고 이제 연결선상인데, 우리가 경제를 일으킬 때 우리가 활동하는 범위가 틀려요. 방법이. 경제를 일으킬 때, 일으키면 이거는 누군가가 보관을 해야 되고 이걸 관리를 해야 돼요. 안 일으키시면 관리자가 필요가 없죠. 일으키니까 질량이 크면 큰 만큼의 큰 관리자가 필요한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 경제인들입니다. 이 사회 경제인들, 인류의 경제인들, 경제인들이 전부 다 이 경제를 관리하고 있다. 있는데 이것을 그러면 다 논아주자. 뭐 할 일도 못 찾는데 막 싹 논아주자. 논아주 뿌리면 이때까지 우리가 우리 선조님들부터 우리 선배님들부터 우리까지도 노력한 질량이 하나도 없이 그냥 다 줘버리면, 이 줘버리면 어떻게 되냐? 세상에 이 경제를 다시 또 만들어야 됩니다. 또 모아야 돼. 왜? 질량의 법칙으로 이런 큰 일을 하려면 큰 이 에너지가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 사회는 큰 일을 하자고 지금 노력을 한 거거든요. 근데 큰 일을 하자고 노력을 했는데 경제는 다 모였는데 큰 일을 뭘 하는 게 큰 일인지를 못 찾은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때까지 노력한 게 보람을 못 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보람을 못 찾으니까 이거는 불평등한, 누구가 왜 다 가지고 있냐, 우리도 좀 주지. 지금 이런 게 일어나는 건데, 그러니까는 우리는 못 가지는 우리는 하느님한테 잘못 삐갖고 안 주는 건가, 또 요렇게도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왜 우리는 태어날 때 똑같이 하느님 평등하다라고 했는데 누가 그렇게 했어? 하느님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하느님이 태어날 때 평등하게 거러지로 다 같이 태어난다, 거러지로 다 죽으라 한 적이 없다니까. 근데 그렇게 했다 그래. 누가 그랬냐면 그쪽에 그때 이 사회를 다스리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그 소리 한 거예요. 그래야 자기 좋아하니까. 응? 그런 말들이 전부 다 정리가 돼갖고 나오고 나오고 하던 것이 역사로 지금 우리 지식으로 지금 배우는 건데, 그런 것들은 지금은 우리가 이걸 분석을 할 줄 아는 만큼 성장을 했으니까 이걸 잘 분석을 해야 되죠. 분석을 해서 지금 이 사회가 멈추었다. 인류 사회가 70%까지는 잘 올라와 가지고 멈추었다. 멈춘 것이 이제 15년 정도, 20년 안팎에 이게 지금 멈추어 있는 겁니다. 멈추어 있는데 이걸 재가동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르게 우리가 연구를 좀 해갖고 재가동을 해야 된다. 이래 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거나 큰 거나 똑같으니까 비유를 하면 우리나라 기업을 비유를 하자고요. 우리나라 기업이 성장을 할 때 30% 성장을 할 때는 이념이 없었습니다. 우리도 잘 먹고 살아야 되고, 우리도 이게 꾸로 안 다녀야 되고 뭔가를 비축을 해야 된다. 이래갖고 장사치로 30%가 컸어요. 30%의 힘을 갖다가 보니까 내가 30% 그렇게 열심히 할 때 지도자들은 제일 위에 자리에 있은 거죠. 그렇게 하다가 이게 30%가 크니까 에너지가 그 당시 생각하는 거로는 제법 질량이 많은 거죠. 많으니까 이 사람들이 관리자들이 누가 관리를 했냐? 앞으로 미래를 쳐다보는 그러한 이 이념을 갖는 자, 이런 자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그분을 선봉에 두고 사람이 모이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해서 어떤 시대가 열리냐? 기업이라는 시대가 열린다. 기업. 장사치에서 이 질량이 차니까 기업을 하는 시대가 열립니다. 근데 2차적인 도약이죠, 이게. 이제 기업하는 시대가 열리니까 기업은 무엇을 하는 게 기업이냐? 경영하는 사업을 하는 게 기업이다. 경영사업. 경영사업은 돈을 경영하냐 그게 아니고 사람 경영이에요. 사람을 경영하기 시작을 한다. 이게 사람이 인재들이 모이죠. 경영에 속할 수 있는 인재들이 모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업이 발전합니다. 인재들이 많이 모이면 인재들이 자기의 현장 학습을 하는 그러한 이 환경이 여기에 주어지고, 주어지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더 성장하면서 더 큰 학습하고 큰 학습하고 하는 동안에 모이는 게 이 엄청난 질량이 팽창돼가 있다. 그것이 지금 경제산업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경제가 다 일어났어요. 일어나고 나니까 이때 무엇을 해야 돼? 이 힘으로. 이게 팽창한 힘이에요. 이 경영, 사람 경영을 하다가 보니까 다른 건 저절로 다 돼가지고 힘이 팽창했다. 이래갖고 질량이 팽창을 하고 전부 팽창한 이 힘으로 갖고 그 다음 코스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질량을 모은 겁니다. 못 가는 거죠. 여기서 맥힌 거예요. 못 가는 그 다음 코스 답을 이야기하면 뭐라고 하느냐. 경영해서 모든 힘을 갖고 나면 사업가로 돌아가야 된다.
사업. 사업과 장사가 틀리고 사업과 경영이 틀립니다. 경영을 하니까 많은 인재와 많은 환경을 내한테 줬으니 이거로 갖고 이제 사업을 해야 되는데 이 사업이 어떤 거냐 하면 이 사회가 필요한 일을 해야 된다. 사업은 뭐냐 하면 요 물건을 더 만들어 돈을 더 벌라고 하는 게 아니고 또 인재를 더 만들라고 드는 게 아니고 이 우리한테 온 인재들을 경영을 잘했으면 그 다음에 이 사업을 하는데 이것은 사회가 필요한 일을 하는 게 사업입니다. 사회가 필요한 일. 지금 이 사회가 필요한 일이 있는데 아무도 못 찾고 있어. 그걸 못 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한 15년, 20년 됩니다. 자꾸 또 아이템만 찾아요. 그걸 또 이렇게 또 놓으려고. 그러게 그걸 놓는 거는 시간 때우기 하는 거고. 그러게 우리가 인프라를 그만큼 경영을 하다가 보니까 인프라를 그만큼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인프라 위에다가 놓을 아이템을 찾고 있는 거죠. 근데 아이템을 찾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자꾸 제품을 찾는 겁니다. 제품. 제품 중에서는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소모하고 있는 이런 제품도 있고 우리가 필요한 지식 제품도 있는 거예요. 지식 제품을 우리는 찾아야 되는데 지식 제품. 사람이 근본이 왜 사느냐를 알면 사람은 지식을 갖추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새로운 지식. New 패러다임, 새로운 패러다임을 지금 열어달라. 이걸 얼마나 지금 요청을 한 백성들이 신패러다임, 우리가 생각의 이 길을 바꿔주는 새로운 어디 지식을 달라. 요걸 난도 정리해갖고 찾아주면 이게 어떻게 되냐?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진리. 사람이 살아나가는 법칙. 그래서 이걸 크게 이야기를 하면 생활도를 닦고 있는 중이다. 사람이 진화를 하고 나면 도인이 됩니다. 도인이 되는데 이 도인들이 한묵에 출현을 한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막자고 하고 안 하자 하고 싸우지 말자고 하고 서로가 같이 윈윈하고 살자고 하고 이런 것들을 지금 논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이 대한민국도 인류사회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같이 우리가 잘 사는 방법을 찾아서 이걸 우리가 같이 이렇게 논한다면, 이거는 우리가 사람이 살아나가는 근본이 뭐냐를 알면 그걸 필요한 걸 찾아줘야 된다. 그럼 물건을 안 만들어도 되고 안 팔아도 되면 그거는 덤으로 한다. 덤으로. 그럼 그 속에 들어가는 거지, 그거를 위해서만 지금 간다라고 하면 맨 그 자리에서 노는 거다. 물건을 우리가 널리 지금 팔면서 조직에 확장을 시키는 거는 인프라를 널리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인프라. 인프라를 우리가 뭔가를 놓을 자리, 인프라를 늘리기 위해서 물건으로 해갖고 확장시켜서 이 환경을 넓혀 놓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진짜로 이 사람들이 필요한 걸 찾으시면 그걸 이 인프라에다 놔버리면 싹 깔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프라 중에서 만들어 갖고 널리 깔아놓은 것이, 그것이 인터넷이고, 그것이 하드웨어, 이런 것들을 다 깔아놓은 겁니다. 국제사회로 전부 다 연결망을 다 가지고 어느 정도 다 깔아놨다. 그걸 깔아놓은 것들 중에서 대한민국이 최고 잘 깔아놨어요. 인류에서 대한민국이 최고 잘 깔아놨어요. 나라의 질량에 비례해가지고 국민 수에 비례하고 넓이에 비례하자면 최고 잘 깔아놓은 게 대한민국이에요. 미래 시대를 열기에 최고의 잘 깔아놓은 게 대한민국이다. 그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소프트웨어가 안 나오고 있다 이 말이죠. 영어 제법 한다고 실실 웃는데. <laughs> 인류는 지금 하드를 지금 다 깔고 이런 것들을 해갖고 우리가 기업이 전부 다 그런 걸 다 깔고 있습니다. 싹 깔았는데 진짜로 소프트가 안 나오고 있다 이게. 예? 그게 요것이 지금 이 국제사회가 필요한 겁니다. 앞으로는 세상에 모든 일을 하는 것은 인간이 인간 동물적일 때 하던 우리가 환경을 받기 위해서 했던 우리가 노동, 이게 다 없어집니다. 이 노동을 누가 하냐? 로봇가 해요. 로봇가 합니다. 그럼 우리는 뭐 할 것이냐? 아주 질 높은 이런 것을 해야 돼. 질 높은 일을 해야 되지. 그래서 우리가 지식을 갖춰놓은 것이다. 고등교육 이상 받은 사람이 지금 우리가 뭔가를 이거 한 가지를 하면서 죽을 날을 기다린다라는 게 말이 되냐? 인류사에 큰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고등교육을 받고 진화를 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직업이라고 이야기하는 지금 이는 재주는 앞으로 로봇가 전부 다 하고 AI가 다 합니다. 이제 영어 가리키는 거 제일 먼저 없어져요. AI가 다 해. 이거 통역관들, 아이고, 너가 빨리, 이게, 잡을 바꿔, <laughs> 빨리. 아, 그냥 통역, 요거 휴대폰 있죠? 요거 딱 해갖고 서로가 이게 앱 딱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 탁탁 눌러놓고 서로가 이거만 있으면 이야기하면 바로 들어가요? 동시 통역 바로 일어나냐? 곧 얼마 안 남았어요. 한 70개국어는 얼마 안 남았어, 지금. 누가 통역관을 써? 통역관이 통역을 조금만 잘못해보면 확 비틀어져요, 이거. <laughs> 근데 AI만큼 안 돼, 이제. 이제 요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통역을 안 하고, 그럼 영어도 배울 필요 없네요? 있어요. 영어를 배워서 영어권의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요얼마는 이거는 기계는 에너지가 다 안 통해요, 이게. 신과 신끼리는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인자 확장을 합니다. 말이 통하면 에너지를 내가 주는 거예요. 그 말이 안 통하고 에너지 질을 갖다가 상대 질을 모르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 주파수가 안 맞아갖고 이게 툭 튕기난단 말이죠. 그럼 에너지가 흘러 안 들어가. 당신 영혼에 내 영혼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해가게끔 안 하면 받아들이지를 못해갖고 여기에서 차단돼 버려요. 영혼까지 안 가고 사람이 말하는 에너지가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네 영혼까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영혼까지 안 가고 육신에서 맴돌다가 차단돼 버린단 말이죠. 이러면 이해 가게끔 받아들이게끔 안 돼. 받아들인다라는 게 영혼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듣는 거는 육신이 듣는데 받아들였다라는 거는 영혼이 받아들이는 거라 이거는 에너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원리가. 그래서 사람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다 풀어줄 테니까 자연의 함수적으로 전부 다 구조를 만들어 놓고 전부 다 에너지 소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니까. 그래서 뭐 하다 자꾸 일로 가나 또?
이게 우리가 부의 분배를 따지지 말고, 이제 이런 걸 조금 알고 나면 부의 분배를 따지지 말고 저 사람이 돈을 많으니까 내한테 좀 더 달라 이게 아니고 이 돈으로 뭔가가 더 훌륭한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한테 달라. 여기에 맞습니다. 어? 돈을 니한테 주고 네가 필요한 지식을 안 줘버리면 이거는 나는 돈은 써뿔면 없지만 지식은 내가 얻어야지 내가 일생을 마치고 갈 자리에 바르게 가요. 천상을 가든 중천을 가든 내가 바르게 갈 수 있는데 지식이 모자라 헤매다가 가면 못 가요. 그래서 이 영혼들이 이 구천에 헤매는 겁니다. 우리는 사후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지금 이 사후를 위해서 살아. 왜? 내 영혼이 더 발전하고 성장을 해갖고 자연에서 자유로워야 되거든요. 우리는 지금 이 더 성장치 못하면 자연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그래갖고 우리 조상님들도 자유롭지 못해갖고 우리한테 매일 빌붙어갖고 우리하고 같이 놀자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게 그 구신들이라 그래요, 그걸 보고. 어? 이게 우리 진짜 신들이 돼가지고 와, 이게 자연에 힘을 써야 되는데 그냥 묶여가지고 못 가는 거예요. 이게 구신들이라 그래. 우리도 그렇게 되고 싶냐 이거죠. 아니거든. 지금 우리 시대에 우리는 그러고 싶지 않다거든요. 그럼 그렇게 안 되게 해줘야 되는 게 우리한테 진짜로 우리가 필요한 걸 해주는 거예요. 요런 거. 그치? 이런 거 깨우치는 자체도 이제 눈을 뜨니까 내가 세상을 바르게 사는 이제 그 길을 찾는 거죠. 요런 것들. 그래서 부를 분배한다라는 원리가 어떤 시너지로 분배를 받을 거냐. 시너지로. 부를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의 질량의 부에서 어떤 시너지를 내고 우리가 필요한 제품으로 줄 것이냐. 우리가 일반적인 필요한 제품은 우리가 활동하는 데 필요한 것이고, 진짜로 인간한테 필요한 제품은 진리의 우리 교육이다. 교육 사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교육 사업. 사업이라는 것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거고 이 사회가 이롭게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건데, 사업은 우리가 경영은 사람 경영을 하면서 우리가 많은 힘을 채우는 거고, 사업은 이 사회가 이롭게 하고 사람이 이롭게 널리 이롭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사업이라는 소리가 들어갔다라는 것은 교육 사업이 아니면 사업이라는 소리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지 사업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잖아요. 복지 사업은 교육 없이는 복지 사업이 안 되는 거다. 빵 준다고 복지라는 생각했던 그거는 과거에 우리가 모질할 때 생각을 했던 거고, 빵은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방편으로 쓸 수는 있어도 빵을 주고 그 사람들을 돕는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 빵을 못 먹으면 그 빵을 얻기 위해서 오면 너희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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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이 빵 준다. 이래갖고 교육을 시켜서 사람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그럼 빵을 이래 줘서 이것이 손해볼 거냐? 그렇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성장을 하는데 빵을 먹이면 더 큰 생각을 해서 이 사회를 이롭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순환을 시키는 거예요. 사회 한 일도 없고 하지도 못할 놈이 빵 처먹어 뭐하게? 지금 아프리카를 일으키는 것도 교육을 시키면서 일으켜야 되는데 참교육을 찾았느냐 이거죠. 응? 참교육을 찾지 못했으면 피눈물을 흘리면서 그걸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물질로 도우면 돕는 긴 줄 알고, 우리가 찾지 못했으면 고통을 쓸어안고 그걸 피눈물을 씹어삼키고 그걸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빵을 주고 덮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느님이 그렇게 덮으려 그러면 더 많이 생산을 해버려요. 이게 아프리카 돕는다고 그만큼 이렇게 뭐 이 물자를 가지고 돌아다녀도 왜 그 저거 굶어 죽는 놈은 더 많이 나오고 어려운 놈은 더 많이 나오고 아픈 놈 더 많이 나오냐? 그거로만 달라들면 하느님이 썩네요. 그래 이빨 만들어 뿌리. 이것도 이제 하느님 뜻을 알아야지. 지금 이렇게 백성들을 아프게 해놔놓고 이건 무엇을 너희들이 봐야 될 것인가, 이런 걸 연구하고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주면서 접근하는 거는 몰라도 이걸 돕는 건 줄 알고 있으면 이러면 하느님이 생산을 더 해버려요. 그래서 지금 10년 전, 20년 전하고 20년 전보다 10년 전이 더 불어났고, 왜? 너희들이 돕는 거라고 이야기하면 돕는 손길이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배로 더 불었어.
근데 지금 또 막 전부 다 이제는 막 전부 다 하는 게 그게 명분이 더 있는가 싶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전화만 하면 월 10,000원 회원이 돼서 뭐 이러면 뭐 이런다. 자꾸 하니까 지금 배로 또 더불었어. <coughs> 교육 없는 복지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게 시대상이에요. 앞으로 이는 이제 바른 복지에 대한 교육도 우리는 새로이 정리를 해서 바르게 다가가서 앞으로 미래에 있는 일이 없도록 만드는 것이 앞에 희생한 거를 보람있게 만들어주고 좋은 세상에 다시 와가지고 그 인생을 살고 업을 벗고 내가 해탈할 수 있도록 그런 사회를 지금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 그게 지금 우리가 할 일이고 지식인들이 해야 될 일이고, 그것이 이 해동 대한민국에서 키우면서 전부 다 모든 사상과 물리가 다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런 걸 잘 활용을 해갖고 인류 사회를 얼마나 건강하고 빛나게 할 것인가, 그리고 마무리하게 할 것인가, 이런 작업을 해야 되는 하늘의 일꾼들 신들 아닌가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서양에서는 논하고 있어도 이게 왜 논하고 있다, 이 정도는 우리가 벌써 깨야 되는데 그 공부를 안 했어. 그러니까 불평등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평등하다는 것은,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누구든지 평등하다는 것은 누구든지 자기 자리에서 자기 일을 할 수 있게 해놨다라는 거. 요걸 욕심내고 이탈하면은 너는 힘들게 산다라는 거. 이걸 평등하게 해놓은 거예요. 평등을 다시 지금 이 재정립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저 사람은 대통령 하는데 나는 왜 못해? 나도 시켜줘. 이거는 억지지 이놈아 평등이 아니에요. 저 사람은 돈을 얼마 받는 나도 그만큼 받을 수 있다. 있는 짓을 해라. 줄게. 그만한 짓을 하면 그 돈 니한테도 줘요. 그럼 지는 노력을 안 하고 불평만 하는 놈을 돈을 준다. 택도 없는 소리하고 앉아서. 하나님은 그렇게 운용 안 해요. 니만 더 골병 들지, 불만을 하면 불만하는 놈이 힘들지, 불만을 저쪽에다가 아무리 저 사람 안 힘들어져요. 불만은 건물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지금 와서 육신을 가지고 천지공사를 하고 있는 선천과 후천이 맞닿아있는 이 시대를 사는 것은 우리는 영광 중에 영광임을 알아야 되고, 여기서 우리 할 일을 찾아서 우리가 빛내고, 일단 우리가 먼저 해탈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받은 것도 이것도 영광이고, 우리는 이 삶을 살고 나면 천상으로 가서 해야 될 일이 또 있어. 이걸 우리가 전부 다 앞으로 공부를 하고 가야 돼. 좀 알고 가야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새로운 우리 가르침을 달라라고 그렇게 지금 목을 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르침을 주고 나니까 물질에 그만한 우리는 뜻을 가지는 게 놔진다. 예? 물질은 내가 쓸 만큼 줘야 되고 더 있으면은 이것이 무거워져서 내가 깨달음으로 가는 길도 멀어지고 이런 것들에 사로잡혀 가지고 또 내가 이 낮아지는 인생으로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거지. 물질은 누가 잘 보관하고 우리가 쓸 만큼씩 짝짝 주는 게 우리는 최고로 아주 이게 편한 세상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라. 네가 쓸 수 있는 명분이 될 때는 분명히 줄 테니까. 이해돼요?